X가 0보다 작은 실수 x에 대하여 했죠. 작습니다. 3fx-2fx 플러스 1은 x를 만족시킬 때 fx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이거 뭐 한 두 가지 방식으로 풀어봅시다. 자, 첫 번째 3fx 마이너스 2fx분의 1은 x 이렇게 할 때 지금 fx분의 1을 없애고 싶어요. 됐죠. 자, 이건 좀 특이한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x 대신에 x분의 1을 대입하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되죠. 3f x분의 1 되고 마이너스 2 fx는 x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이것을 기역이라고 이것을 1이라 합시다. 자, 그럼 여기 기역에다가는 곱하기 3을 하고 니은에다가는 자, 여기는 곱하기 2를 하면은 fx분의 1을 없앨 수 있겠죠. 기역에다 곱하기 3 하면은 3을 하게 되면은 9 fx 마이너스 6 f x분의 1은 3x. 자, 니은에다가 2를 곱하게 되면은 6f x분의 1 마이너스 4 fx는 x분의 2가 되죠. 자, 더하기를 하는 겁니다. 더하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사라지고 5 fx는 3x 더하기 x분의 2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fx는 5분의 3x 플러스 5x분의 자, 2가 되겠죠. 자, 여기에서 우리 생각할 게 지금 x가 지금 음수를 했잖아요. 그죠? 됐죠? 그래놓고 이 fx의 그 최대값을 구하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은 만약에 마이너스 5분의 3x를 하게 되면은 이 0보다 커지고, 그죠? 0보다 커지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분의 2 이렇게 하면 0보다 커지겠죠. 맞습니까? 지금 이 상태가 x를 곱해, x가 지금 음수를 했잖아요. 음수. 음수이므로 지금 5분의 3x가 0보다 작고, 그죠? 5x분의 2가 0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게 되면 0보다 크게 되잖아요. 그 우리 이렇게 했을 때 뭐 생각나는 거 있죠? 0보다 크게 되면은 산술기하 평균을 사용하면 되겠죠. 5분의 x 더하기 되면 마이너스 5x분의 2 이렇게 하면 이렇게 2 루트 마이너스 5분의 3x 곱하기 마이너스 5x분의 2 이렇게 되죠. 되고 는 2 루트 5, 25, 25분의 6 이상 이렇게 되잖아요. 그렇죠? 자, 이거는 2 5분의 2 루트 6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죠. 됐습니까? 5분의 2 루트 6 이상이 됩니다. 자, 단 뭐 등호는 5분의 3x하고 5x분의 2가 같을 때 성립하는 거잖아요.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되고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이상 5분의 2 루트 6 이상 1이 되잖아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최대값이잖아. 이거 거꾸로 이제 이게 마이너스를 다 곱하게 되면은 이렇게 부등호방향 거꾸로 되죠. 그러니까 반대로 바뀌면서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6이 되죠. 이하가 될 거니까 최대값이 얼마가 됩니까? 최대값은 결론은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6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방식 산술기하 평균을 써서 풀어봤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여기 있죠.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더 적어드리면은 5fx는 3x 플러스 x분의 2잖아요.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치환을 한 다음에 3x 더하기 x분의 2를 t로 치환합시다. 자, 그러면 이게 지금 이게 음수잖아. x가 음수니까 이거 음수고 이거 음수 값이잖아. 그죠? 그럼 이 값은 음수가 되겠네. 그죠? 그렇죠. t는 음수 될 거잖아. 요거 주의해야 되는 거.
그러고 난 다음에 양변에 x를 곱하면은 3x제곱, 여기 x 곱해서 좌변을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tx 플러스 2는 0이 되는데, 자, 첫 번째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요. 그죠? 실근이니까 판별식 d는 t제곱 마이너스 83, 24가 0 이상 돼야 되죠. 그러면 t 플러스 2 루트 6 t 마이너스 2 루트 6이 0 이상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T가 마이너스 2 루트 6 이하 또는 t가 2 루트 6 이상이 됩니다. 두 번째, 두 근의 합은 3분의 t인데 이게 음수가 돼야 되죠. X의 실근 두 개가 x가 0보다 작으니까, 그죠? 두 근의 합이 0보다 작아야 되고, 그럼 여기서 t는 0보다 작아야 됩니다. 세 번째, 두 근의 곱 3분의 2, 당연히 음수면은 0보다 크다. 되죠? 만족하죠? 자, 그럼 1, 2에 의해서 이하, 그 다음에 2루트 6 이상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0보다 작다. 공통범위는 이렇게 되죠. 그러므로 공통범위 t는 마이너스 2루트 6 이하가 됩니다. 자, t, 자, 여기를 t라 뒀으니까, 자, 그러면은 우리 5fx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 루트 6 이하가 되겠네. 그죠? 그러므로 양변을 5로 나누게 되면은 fx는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6 이하가 되죠. 그러면 최대값 얼마 됩니까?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6. 이런 식으로 구하셔야 됩니다.